정책자금의 종류는 간단합니다. 직접 대출과 간접 대출이 있죠. 지금 여기 보셔서 알겠지만 직접 대출은 뭐라고 돼 있죠? 국가의 재정으로 은행을 통하지 않고 직접 자금을 대출해 주는 겁니다. 어디서 하고 있습니까? 아십니까? 예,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하는 겁니다. 그렇죠? 직접 대출은. 간접 대출은 뭐죠? 기술신용보증서를 발행해서, 그죠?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대리대출이라고 하죠. 간접대출. 그죠? 그러니까는 보증서를 받고 와라. 그러면 내가 우리가 대리해서 은행에 대출을 해주겠다. 그죠? 그래서 어, 은행에서도 신용, 그 은행 자체 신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보증, 이번에 좀 많이 나왔던 게 있죠. 서울시에서 오세훈 시장이 진행하는 이제 자금이 오십 퍼센트 보증 담보한 게 나왔는데, 그죠? 안심통장 나왔잖아요. 그 진행을 해서 막상에서 진행해서 봤더니, 어, 은행에서 다 부결을 시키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담보를 해주는데도. 음. 이게 뭐하러 만들었냐, 이럴 거면 보증서를. 이런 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팔십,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 보증서가 아니고 의미가 없어요. 구십오 퍼센트 나오는 보증서도 부결이 나오는 경우가 꽤 돼요. 네. 그래서 안타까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증서를 발행해서 은행에 대출해 주는 것들. 그 종류는 아까 지금 말씀드렸죠? 직접 대출은, 어, 중기, 어, 어, 중진공이라고 하죠. 대략 매출 육억 이상 관련된 거 십억까지도 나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그 하나 아셔야 될 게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은 보통 신용보증재단에서 진행을 하는데, 어, 자금 집행이, 어, 칠천이 넘지 않습니다. 자기가 신용이 좋든 아니든 상관없이, 어, 칠천이 넘으면 자금 담보를 안 해줘요. 네, 그래서 칠, 그리고 뭐 삼천 넘는 자금을 신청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재단이. 재단이 빚이 많죠. 지금 그죠? 빚이 많은데 이자를 대신 갚아주고 있잖아요. 요즘 폐업도 많이 하고 힘들고 그죠? 그래서 재단은 굉장히 좋은 건 맞는데 좀 힘듭니다 요즘. 그래서 예산안이 한 사천억 정도 더 추가로 붙었어요. 경영장, 아, 그, 그 경영 자금이. 그래서 좀 지금 좀 약간 좀 숨 돌릴 수 있게 좀 돌려놓고 방금 아까 조총재님 말씀하신 대로 그죠? 추경 예산이 붙어서, 어, 조금 여유 있게 됐다. 이 탄핵 정국이다 보니까는 어수선해서 이제 추경이 저도 걱정을 했거든요. 이 분기 이제 나오는데 삼 분기 안 나오면 곤란하신 분들이 이게 이분들 입장에서는 단비인데 곤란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었는데 다행히, 어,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직접대출의 이제 시기를 좀 볼게요. 시기는 언제죠? 매년 일월, 매년 일월 자금 소진 시까지, 그리고 유월 이후에, 어, 추경 편성에 따른 자금 집행이 됩니다. 유월 이후인데 이 유월 이후에 나오는 추경 편성이 안 될 뻔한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탄핵이 된 상황에서, 어, 다시, 어, 자, 안정화가 되고 있는, 그래서 자금 집행이 될 것 같다. 간접대출은 뭐죠?
간접대출 일 년 중 필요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기업의, 그러니까 이게 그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제 은행 이걸 이거를 진행을 하고 은행을 가잖아요. 그죠? 은행을 갔는데 어, 담당자가 바뀌잖아요. 다시 해야 돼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은행에 갔는데 어떤 더 신, 웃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미 신보에서도 진행이, 아, 신보에서도 진행이, 진행이 되는 게 돼 있었고, 그죠? 신청서 받고 약정서까지 작성하고 다 끝냈고 은행에서까지 서류까지 제출이 됐는데 서류가 누락됐다고 해서 다시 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거를 가-, 그거를 탈라고 그분이 그 뭐 연체부터 시작해갖고 신용 뭐 이런 거 다 관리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걸 관리를 했는데도 하면서 겨우겨우 꾸역꾸역 해가지고 신청해갖고 약정서가 나온 건데 이걸 누락됐다고 다시 하라는 거예요. 다시 하면 그 약정서를 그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게 받기 힘듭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로 관리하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못 받으셨어요. 받, 받으라고 약정서까지 나와갖고 서류 다 제출하고 했더니 못 받, 저도 그런 경우 처음이라 이런 희한한 경우가 있어요. 그 업무 인수인계가 잘 돼야 되는데 자기들 인사이동 때문에 인수인계가 잘 안 돼요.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간접대출은. 그래서 곤란한 이런 경우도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리는 거고, 직접대출 금리는 대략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신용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삼 점 일 퍼센트, 뭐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되고, 그리고 간접대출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차 보전을 해주지만 대략 육 퍼센트대 보증이율 영 점 팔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실제로는 한 육, 칠 퍼센트, 한 중금리까지는 아니지만 한 육 퍼센트 정도, 육 점 한, 육 점 오 퍼센트 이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직접대출은 장단점이 다 있지만 공무원 성격이 굉장히 강합니다. 소상공인 시장 소진공이나 중진공은 공무원 성격이 굉장히 강해서 상환기일에 제때 안 하면 유도리가 없어요. 공무원 성격이라 진짜 유도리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죠, 그렇지만은. 근데 이제 간접대출은 준공무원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상환기일에 대한 유도리가 있습니다. 좀 봐달라, 뭐하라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유도리가 있죠. 뭐 그런 것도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담당자가 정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 기관별 운영자금 대략 한 오억 한도까지, 시설자금 이런 것들은 십억에서 삼십억. 이거 중진공 얘기입니다. 이거 소진공은 아니에요. 소진공은 일억을 넘게 받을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일억을. 그러니까 그 선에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영업자 사장님들은 관리를 굉장히, 그죠? 아까 말씀드린 스토리를 잘 맞추셔가지고 관리를 제대로 하시고, 그죠? 적절하게 필요에 있을 때 자금을 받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칠천 넘으면, 근데 한 번 받으면 또 육 개월 이후에 받으셔야 돼요. 보증서가 육 개월 뒤에 나오니까. 그런 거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지원 조건입니다. 이제 자금, 그 정책자금 같은 경우에는 그 정부의 정책 기조하고 함께 움직이죠, 보통. 그죠? 정부가 보통 오늘 뭐 청년에 대해서 뭐 집중해서 진행하겠다고 이렇게 하면 그거에 대해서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정부 정책 기조 이제 청년, 그죠? 청년 창업, 청년 창업, 청년 고용, 장애인 고용, 뭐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폐업자들이 희망일터 패키지를 진행하고, 어, 희망일터 패키지 증명서가 있으면 그 희망일터 패키지를 받으신 분들이 어, 매장에 소상공인 사장님들, 아니 기업가 사장님들이나 소상공인 사장님들이 그분을 희망일터 패키지 하신 분을 직원으로 고용을 하면, 어, 추가적인 고용자금이 나옵니다. 그런 자금들. 그죠? 청년은 청년 창업 자금 이런 것들. 칠 년 이내 기업이 되고, 그죠? 이렇게 요런 거 청년 창업 그리고 폐업자들을 이제 고용하는 이런 것들 노려서 자금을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죠. 그 정책 자금도 이거는 아셔야 돼요. 아유, 이, 이거 대출이야 이래요. 당연히 대출이죠. 정책자금 대출입니다. 엄연한. 그죠? 국가에서 보전을 해주는 것뿐이지 대출이에요. 그래서 신용에도 당연히 무리가 따릅니다. 정책자금도. 당연한 겁니다. 대출이기 때문에. 최소 오 등급, 육 등급은 되셔야 되고요. 점수 최소는 육백팔십 점에서 칠백오십 점 되셔야 돼요. 육백팔십 점 이하 받는 자금이 요번에 나오긴 했죠. 근데 대표적으로 이제 저신용자금 나왔죠. 저신용자금 나와가지고 최, 저 요번에 제가 신청서 받은 분들 중에 저신용자금 지금에 지-, 그 진행해 주, 드린 분들이 계신데 그 진행해 주신 분들 중에, 어, 대부분이 사실 받기가 힘드셨어요. 저신용자금인데도. 그게 이제, 어, 여러 가지 일이 있겠지만, 어, 그러는 것들. 하지만 이제 그 육백팔십 점 이게 저신용자금이라든지 아니면 정 안 되면 햇살론처럼 서민금융 쪽으로 가서 진행을 할 수 있는 저신용 자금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어, 할 수 있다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국가의 세금으로 진행되는 것 때문에, 아, 국가의 세금으로 집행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 중에 일단은 그 대출을 진행하시려고 하면 뭐가 제일 중요하죠? 신용, 그죠? 신용 중요하죠. 네, 신용 다음에 뭐죠? 이게 나와 있는 대로 연체. 그죠? 연체보다, 신용 연체보다 더 중요한 건 체납입니다. 체납. 체납을 하시면 안 돼요. 체납은 그거, 예, 봐주는 여지가 없어요. 그건 무조건 안 되는 겁니다. 아, 나 체납하고 있는데 어떡하지? 안 되시는 거예요, 그냥 그거는. 예. 그래서 딱 뭔가 부탁을, 컨설턴트한테 부탁을 해서 진행을 하기 전에도, 어, 저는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회장님한테 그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자금을 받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이거 굳이 막 신용이 낮거나 어떤 뭐 기대출이 있는 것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된다 안 된다를 미리미리 얘기해 줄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다음에 간단합니다. 정책자금 지원 절차나 준비사항은 어 이게 그 실사를 한다고 하죠. 그래서 보증을 받고 은행에서 진행하시면 은행에서 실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재단에서 나오는 실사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관 신청을 하시면 어 저는 은행에서 보통 진행하시는 거는 어 그 좀 시간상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 그냥 아예, 아예 처음부터 그냥 어 신청 그 저 기관에 가셔가지고 담보 신청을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빨라요. 미리 알고 그 기관 신청하고 일, 이 주 정도에 처리 상담 들어가면, 그죠? 그럼 은행에 가서 진행하고 현장 실사 나오면 보통 사 주 안에, 빠르면 사, 삼, 삼 주, 늦어도 사 주 안에 나옵니다. 이거보다 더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뭔 줄 아세요? 비대면이요, 비대면. 비대면으로 받는 거는 삼천만 원 이상 신청을 할 수 없어요. 근데 비대면으로 받으면 어, 빠르면 사 일 안에도 자금이 어, 집행됩니다. 비대면으로, 그러니까 나는 아예 삼천만 원 이상 받을 생각도 없고, 이번에 진행하신 분 중에 한 분이 천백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 예, 천백만 원 나오신 분도 계시고 이천만 원 나오고 그런 분도 꽤 계셨거든요. 근데 난 삼천만 원 아니면 필요 없어 하더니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마음이시니까 약정서 받기 전에 그거 마음을 빨리 정하셔야 됩니다. 그것도 약정서를 받고 집행이 들어가 버리면 무조건 돈 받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비대면으로 하시면 빠르다. 사 일, 뭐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 안에, 예, 자격 좀 컨디션만 좋으시면 받으실 수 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이제 근데 평가적인 거는 법인 쪽 얘기이기 때문에 법인도 이번에 참 웃긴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요번 달에 들어와서 어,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정책자금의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래서 그렇게 아셔야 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게 나온 건 뭐냐면 요번에 그 저 새로 이제 지금 추경 나온 것 중에 진행되는 것들이죠. 그죠? 소상공인 오십만 원 크레딧 나오는 거, 삼억 미만 매출 삼백십일만 명 정도 드리는 거, 페이백 나왔고, 또 소상공인 신용카드 나왔죠. 그죠? 천만 원, 신용 오백구십오에서 팔백삼십구 점 대 되시는 분들 신청할 수 있고요. 그죠? 소상공인 일일구 플러스라고, 이거는 이제 분할 상환이나 어, 맞춤형 채무조정 프로그램까지 연계돼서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 햇살론, 햇살론 일일구라고 이천만 원까지 진행 가능하게 아예 묶어서 만든 자금이에요. 이것도 요번 달 말부터 비대면으로 진행 가능합니다. 빠르겠죠. 네. 그런 것들 미리미리 체크해 두시면 되고, 체크가 어렵다고 하면 제가 저희 회장님이나 총장님, 회장님 또 총장님한테 말씀을 드린 거는 그때그때마다 저희한테 말씀을 주시면 분기마다 그렇게 관리도 해드리고 어, 도와드리겠다. 그 마음으로 제가 여기로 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았고, 어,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사실 이제 말할 드릴 건 굉장히 많은데 저 앞에 보시면은 제가 그 저 서류를 신청 서류를 하나씩 좀 놨어요. 그래서 제가 진행하는 것들은 어, 지방에서 올라오신 대표님들도 계실 건데 어, 그런 것들 개의치 마시고, 왜냐면 제가 지방에도 저희 팀들이 있습니다. 있어서 지방에도 필요하에 저희가 어, 소상공인분들, 자영업자분들, 영세업자분들, 그죠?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예비창업자 가리지 않고 예, 전화 주시면 다 상담 도와드리고 그 지역에 어, 가까운 곳에 있는 제 팀이 있다면 직접 가서 어, 상담 컨설팅까지 다 가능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있는, 혹시 필요하시면 그 앞에 있는 서류를 직접 가져가셔서 그, 저, 그, 그 사무실로 가신 다음에 체크를 하시고 저한테 팩스 번호까지 가져놨거든요. 적고 팩스 번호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회장님들이시니까 밑에 회원들 중에 필요한 이런 분들 계시다고 하시면 예, 뭐 망설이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어, 직능의 명예를 걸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